차트가 이쁜 제약바이오 업종 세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동국제약입니다. 네, 일봉상으로는 전고점 19,620원까지 얼마 남지 않은 흐름입니다. 최근 두 달간의 추세도 15,000원 변곡점에서 주가를 크게 띄운 모습인데, 오른쪽에 주봉 월봉으로 보시면은 네, 여전히 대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이다. 네, 주봉상으로는 고점이 2만원까지는 열려있는 주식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월봉상으로는 변곡점을 일단 돌파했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이평선 밀집 구간, 네, 돌파했고, 수렴 구간이라고 하죠. 돌파했고, 변곡점 구간대에서 거래량도 꽤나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추세만 돌리면은 이런 종목들은 장기 우상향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네, 연기금, 코스닥 150 연기금이 제가 필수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들어오는 모습도 나오고 있고, 굉장히 괜찮다. 네, 동국제약 마데카솔 만드는 회사지 않습니까? 새살이 솔솔. 네, 이제 좀 turnaround 돼가지고 돌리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좀 문제가 있게 보는 거는 문제는 아니고 약간의 아쉬운 점은 이 시가총액 유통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보이는 물량 소화하기 위해서 조정이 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주식을 매수하시는 분들은 2분할 정도로 하시는 게 좋다. 1차적으로 19,000원에서 1차적으로 매수하시고, 조정이 나오면 나쁘지 않아요. 조정이 17,000원까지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보통 한 8% 정도거든요. 이 라인이 8% 정도 구간대에서 내가 만약에 여기서 거래량 동반하는 하락이라든가 아니면 음봉이 계속 한 5개, 6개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 손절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조정 나오면서 계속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윗꼬리를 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17,000원 구간대에서 추매도 됩니다. 그래서 2차적 이 구간 정도로 매수해가지고 목표가를 그 대신에 좀 크게 보는 게 좋겠죠. 목표가를 1차적으로 짧게 2만원, 최소한 22,000원까지는 보신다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주식이 될 수 있다는 점들. 자, 그리고 퓨쳐켐 너무 많이 말씀드립니다. 남자는 퓨쳐켐, 전립선암 관련 테마주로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전체적인 추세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1,000원을 기점으로 주가가 이동을 해요. 11,000원을 기점으로 주가가 위에 있던지 아래에 있던지 이게 반복을 하고 있는 주식들인데 지금은 살짝 위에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16,000원 위에서 이 주식이 돌파할 가능성보다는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괜찮겠죠. 그래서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조정이 나오는 13,000원에 샀다가, 네, 13,000원에 샀다가 다시 재돌파하는 거를 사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이번 기회에 한번 돌파를 노려본다면은 정말 크게 탄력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네, 18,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우리는 또 안정적으로 매수하기 때문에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13,000원대 초반대가 매수가로 잡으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박스권 좀 괜찮기 때문에. 자, 그리고 리메드입니다. 네, 치매 관련 테마주로 껴있는데, 자, 일봉상으로는 여러분 여기 윗꼬리 보이시나요? 네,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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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꼬리. 근데 아랫꼬리, 아랫꼬리, 아랫꼬리. 뭡니까 이게 여러분들? 네, 이 캔들로 우리가 칠 때 도지 모양이라고 하죠. 고점에 대한 매도세와 매수세가 적당하게 만나면서 이제 3,400원부터 3,600원까지 이 매물대가 형성이 되었어요, 이미. 여러분 여기 이제 매물대 체크하겠습니다. 자, 차트 조금만 뒤로 돌리면은 어떻습니까? 네, 원래 바닥에 큰 매물이 없었어요. 이 정도 10%는 큰 매물이 아니야. 요거 빠지면서 이거 다 올랐거든요. 여기서 손바꿈이나 칠 때 이 매물은 안 빠집니다. 왜 안 빠집니까? 이 매물은 어차피 빠질 수 없는 매물이에요. 네. 최대 주주 매물 때문에 안 빠집니다, 웬만해서는. 그래서 이 정도 매물대는 절대 안 빠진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매물대가 현재 주가와 근처에 위치하고 있다. 자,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네, 4,000원 구간대 돌파하면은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동국제약은 바닥에서 모아가도 된 종목이고, 퓨쳐켐이랑 리메드는 돌파 종목입니다. 근데 돌파 종목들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사도 돼. 왜? 돌파를 어차피 못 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돌파를 어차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좀 조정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네, 이 주식 마찬가지죠. 제가 아까 이 퓨쳐켐도 말씀드렸는데 이 주식도 그냥 오히려 3,000원에 내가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3,000원에. 네, 오히려 그럼 내가 3,400원부터 3,600원까지 오케이, 너희랑 매수가 내가 맞출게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매수 단가를 최소 3,400원 정도로 맞춘다면은 베스트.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만약에 떨어져, 조정이 나와 3,400원에 3,300 요것을 이탈해도 손절 라인이 얼마 작지 않아요. 이런 주식들은. 이런 주식들의 최대 장점이 뭡니까? 손절 라인을 작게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3,400원을 매수가로 분할로 잡는다 그러면은, 네, 3,400 잡는다 그러면은 뭐 3,300원, 네, 3, 4%대 손절 라인 잡을 수 있고, 여기서 2분할 정도로 추매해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3,700원대 공격적으로 내가 좀 하고 싶어 하셔도 3,400원 구간대 손절 라인은 네, 10%가 되지 않습니다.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다. 그래서 돌파를 할 수 있는 걸 봐야 되는 주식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제약바이오 업종들 중에서는 그래도 차트가 좀 괜찮고, 이평선 모여있고 바닥에 물량 들어있는 주식 중에 하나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최우선 종목들, 동국제약, 마데카솔, 이체, <laughs> 마데카솔 보시면 될 것 같고, 퓨쳐켐 같은 경우에는 조정 나올 때, 퓨쳐켐 같은 경우에는 13,000원 초반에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 리메드 같은 경우는 2분할로 매수하실 거 아니면은 오히려 3,400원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하시거나, 아니면은 3,000 그냥 여기서 저는 요 정도에 맞추고 싶은 거예요. 여기 맞추고 싶고, 아니면은 3,300원 손절선 잡고 대응하시면은 5% 안으로 돌파를 한번 노려볼 수 있다. 근데 제약바이오가 돌파는 쉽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laughs> 여러분들 비중을 정말 조금만 들어가셔서 대응하시는 게 좋다. 제약바이오 종목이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좋지 않아서 제가 지금 업종마다 차트 괜찮은 걸 찾고 있는데 <laughs> 제약바이오는 없었어요. 그나마 좀 괜찮은 게 이제 에클론이었는데, 네, 이 주식도 지금 보시면 돌파 종목이죠. 그냥 돌파를 해놓은 주식은 동국제약밖에 없어, 바닥에서. 아니면 다 지금 신고가 구간대에서 맞고 떨어진 주식들이기 때문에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동국제약 최우선 픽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